우리 찬송가 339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339장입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귀하다. 저 천사 내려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부터 18절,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 같은 일곱 마리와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분명히 한국말로 읽었는데 이해가 되십니까? 참 요한계시록은 참 어렵습니다. <laughs> 오늘 1절 말씀에 보시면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지난 토요일까지 일곱 대접에 대한 말씀이 끝이 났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이제 일곱 대접과 관계된 말씀이 나오는데, 그 일곱 대접의 마지막 이 일곱 번째 대접이겠죠. 그 일곱 번째 대접이 바벨론의 멸망을 말씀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9절 말씀을 보시면 이게 이제 일곱 번째 대접을 쏟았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했느냐라는 것인데요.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일곱 번째 대접으로 인해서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바벨론의 멸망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는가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큰 음녀가 바로 큰 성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이라는 것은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를 가리키는 일종의 언어였습니다. 워낙 이 로마의 지배가 강력하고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는 이 로마의 세력이 아주 강했기 때문에 감히 로마라고 말을 올리기는 그렇고 해서 큰 바벨론이라는 말로 대신했는데, 이 바벨론이 요한계시록에서 사용될 때는 단지 그냥 로마를 말하기보다는 이 로마를 포함한 세상의 권세와 문화 전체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음녀로 표현되었느냐 하면 오늘 본문에 쭉 읽어보면서 눈여겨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음녀나 음행이라는 말이 굉장히 자주 반복됩니다. 음녀는 음행을 한 여자라는 뜻이니까 실제로는 음행이라는 말이 많이 나온다는 뜻인데, 성경에서 음행이라는 말은 실제로 성적인 범죄를 저질렀다 이런 것을 말할 때도 음행이라는 말을 쓰지만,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사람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등지고 다른 우상이나 돈이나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어떤 대상을 쫓는 것을 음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큰 성 바벨론을 음녀라고 표현한 것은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이 세상에 아주 막강한 권세가 있을 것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좁게 보면 우상숭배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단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모든 세상의 것들. 그런데 우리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상을 숭배할 일은 별로 없을 거고, 우리에게 굉장히 심각한 우리를 영적 음행으로 몰고 가는 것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음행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는 것을 말하는데, 대표적으로 이 세상의 악한 문화를 들 수도 있고요. 또 돈을 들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의 악한 문화에 휩쓸려 하나님을 등지고 교회는 다니지만 혹은 교회를 다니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세상의 문화를 더 사랑하고 돈과 세상의 즐길 거리들을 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 그게 영적 음행입니다. 요즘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이야기가 자주 들리지는 않는데, 예전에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이야기를 한참 많이 들었었죠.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 이미 우리 삶 속에, 우리 사회에 너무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것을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절대적인 진리를 부인하고 절대적인 권위를 부인하는 것이니까, 이것이 이제 신앙적으로 들어오면, 우리 종교로 들어오면 종교다원주의가 됩니다. 하나님만이 어떻게 진리냐, 어떻게 구원의 길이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냐, 다른 길도 있지 않냐. 서울 갈 때 KTX 타고 갈 수도 있고 고속버스 타고 갈 수도 있고 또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고 자가용 타고 갈 수도 있는 거지 어떻게 한 길만 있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종교다원주의입니다. 이런 포스트 모더니즘이나 종교다원주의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등지게 만드는 아주 큰 음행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요는 뭐냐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있을 일을 말씀하시면서 바벨론을 음녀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각종 음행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것은 오늘 우리가 과연 내가 진실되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는가라는 것을 돌아보게 해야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만이 절대적인 우리의 아버지요 또 구원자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신앙적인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입으로는 믿는다 말하는데 실제 삶 속에서 보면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우리 다 영적으로 음행하고 있는 셈이 됩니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결국 바벨론의 멸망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인지를 경고해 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우리 모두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 여기고 그냥 조금씩 누리며 사시면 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하나님보다 앞설 때 우리는 다 영적으로 음행하는 것인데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죠. 안타깝게도 오늘 이 땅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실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과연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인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사람들인가 조금 고개가 갸웃거릴 때가 많습니다. 부디 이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분들이야 다 믿음이 좋은 분들이시겠지만 우리의 입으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믿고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임을, 하나님의 자녀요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쭉 넘어가서요. 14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자, 이 구절에서 누가 이긴다고 되어 있습니까? 누가 이기십니까? 제일 첫 번째 줄을 보시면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승리하신다고 말해줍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우리 예수님에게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고 오직 정말 어렵고 힘들더라도 예수님만 꼭 붙잡고 참된 믿음으로 살아온 사람들이 최후 승리를 얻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14절을 읽었는데 13절까지의 내용들이 뭐냐 하면 이 큰 음녀 바벨론으로 묘사된 세상에 권세 있는 나라들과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던 나라들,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멀어지게 하고 음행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런 많은 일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후 승리는 누구의 것이냐면 바벨론의 것이 아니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또 택하심을 받아 자녀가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택의 이제 기로가 놓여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냐면 뭐 그냥 대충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는 흉내만 내고 그게 실질적인 영적 음행인 줄 모르고 그냥 자기 편한 대로 살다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최후 승리를 맛보지 못할 것이냐. 정말 어렵고 힘들어도 세상의 물결이 다 그렇게 휩쓸려가면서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할 때 그래도 중심을 잡고 오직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섬기며 살다가 주와 함께 최후 승리를 얻을 것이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신앙생활에 회색은 없습니다. 흰색이든 검은색이든 우리 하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하든 아니면 영적 음행을 일삼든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가끔씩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교회에 많은 여성도님들이 계신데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여성도님들 다 사랑합니다. 그러나 우리 집사람만큼은 아닙니다. 아무도 우리 집사님 자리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배타적인 사랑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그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그게 그런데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쉽지 않아도 그래도 우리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가려고 할 때에 궁극적인 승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오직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믿고 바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보시겠습니다. 17절 말씀에 보시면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됩니다. 화면 그대로 좀 보세요. 두고 보세요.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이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인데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신 분이 누구시냐 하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달리 말하면 아무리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강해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언제까지냐 하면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시는데, 주게 하시는데 언제까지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이 말씀도 모든 이 땅의 계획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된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일곱 인에 대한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아주 초반부에 나왔었는데 그때 일곱 인을 떼시는 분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 말씀은 하나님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말해 줍니다. 아무리 큰 음녀 바벨론이 강성해도, 아무리 그들이 하나님을 무너뜨리고 또 주의 성도들을 잡아삼키려 해도 결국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만이 최후 승리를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계시록을 읽을 때는 두려운 마음이 생깁니다. 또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것 하나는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역사, 아무리 혼란스럽게 보여도, 아무리 바벨론이 이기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고, 그분이 주실 최후 승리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실제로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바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과 믿음 주셔서 우리의 눈떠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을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역사가 하나님 손에 놓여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절대적인 권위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사랑하며 믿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삶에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돈이 좋고 세상 즐거움이 좋아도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의 범위 내에서만 누리며 살아야지, 하나님보다 그런 것들을 더 좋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사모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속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절대로 영적으로 음행한 저 고멜과 같이 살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정결한 신부로서 우리의 모든 사랑, 우리의 모든 믿음, 우리의 모든 정성을 오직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 악한 세상에서 결코 쉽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런 믿음 가지고 살아서 마침내 어린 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후 승리를 얻으실 때에 우리도 그 승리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십자가 지고 가듯 살다가 우리의 지고 갔던 십자가를 면류관과 바꾸는 그런 귀한 은혜를 반드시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믿음이 더 커지고 더 건강해지고 더 부요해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네가 큰 믿음을 가졌다고 칭찬했던 몇몇 사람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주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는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질병이나 혹은 기타 이 육신적이고 영적이고 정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돈 문제, 또 직장이나 사업의 문제, 여러 가지 삶의 어려운 문제들로 고통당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자녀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도 계시고 연로하신 부모님들에 대한 걱정으로 늘 마음 조마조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 성도들이 짊어지고 가는 짐이 무엇이든 주께서 그 짐을 대신 져 주옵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시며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꼭 부여잡고 어려운 중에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자녀손들이 어디에 있던 나이가 어떻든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주 안에서 믿음으로 형통케 되는 우리의 성도들의 모든 자녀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험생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 이제 수능 점수도 받았는데 앞으로 그들이 어떤 대학에 어떤 학과에 진학할지 고민이 많지 싶습니다. 우리 주님, 가장 선한 손으로 우리 수험생 자녀들의 앞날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님 그들을 위해서 좋은 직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배우자를 찾고 있는 우리의 청년들과 우리의 자녀들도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좋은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사 아름다운 가정을 꼭 꾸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음정교회를 세우시고 지나간 117년의 역사 동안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지역에서 구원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립교회 개척에 대한 비전을 온 교회 성도들과 더불어 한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과 협력 선교사님들을 지켜보호하여 주옵시고 선교지에서 어떤 형편 속에 있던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협력교회와 협력기관들도 지켜 주옵시고 우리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 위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전쟁과 또 각종 재난에 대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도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계가 평화를 되찾고 국제적인 정세나 경제도 안정을 되찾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평범한 서민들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온종일토록 우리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이 시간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은혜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